신전 안으로 들어간 이지 쉐어 커플, 엘더가디언까지 모두 쓰러뜨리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지금 이진님이 아직 접속하기 직전인데 아주 아주 잔인하고 무시무시한 이진님 몰래카메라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어떤 거냐, 오늘 함정에 많이 좀 빠지게 할 거거든요. 과연 이진님의 반응이 어떨지 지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진님 들어오시나요?
안녕하세요. 저 300년 전부터 와 있었.
아, 들어오셨네요. <laughs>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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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빨리 우리 재밌는 마크 해야지.
뭐지 이 텐션?
<laughs> 왜? 아, 왜요?
왜 이렇게 인위적인 텐션이죠 지금?
아니 뭐가 인위적이에요. 저 늘 이런데.
완전 지금 방송용 텐션인데 지금.
아, 무슨 방송용이에요. 항상 또 우리 이진님이랑 게임 하려고 하면 제가 설레어가지고 밤잠을 못 잤어요. 어젯밤부터.
이거 억텐이다 억텐.
<laughs> 자, 일단은 오늘은 우리가 진짜 많이 세졌지, 그치?
어어어.
아, 이진님 진짜 짱짱 세 보여요.
우리 짱짱 세지. 네?
그가 흉악해요, 아주 얼굴이.
어, 이놈의 새끼.
<laughs> 아, 이놈 새끼라니.
이놈의 새끼.
일단은 우리가 지금 너무 바다에서 생활해가지고 이제 바다는 좀 질렸고 오늘 사막 어때요?
네.
사막.
사막이요?
네,
뭐 사막 좋아요.
갑시다. 바로 한번 갑시다. 이진님이 사막이 닮아서 사막 가는 거예요.
예?
<laughs> 일단은 평범하게 안 갈 거예요. 오늘 날라갑니다. You know?
오, 어떻게 날라가?
날라가는 거 모르죠, 그쵸?
네, 드래곤 타고 가고 싶다.
아, 제가 또 이거 배워왔어요. 자, 거기 아니고.
그 뭐야?
자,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진님 이거 맞춰보세요. 이게 뭐예요?
뭐 다이빙 때인가? 화장실.
화장실 아니야?
이거 우리 같이 하는 건가요? 같이 누우면 되나요?
아, 여기서 그냥 뛰어버리자고? 아, 그게 아니라 이게 바로 비행기 정류장이에요. 아시겠어요? 아! 저기요.
안녕.
<laughs> 제가 여기서 바로 10초 만에 비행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10, 9, 8, 7.
아, 벌써 세면 어떡해. 아, 잠깐, 타임.
아, 왜요? 아, 진짜 비겁하네.
잠깐만요. 요거 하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관측기 이렇게 달아. 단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걸 없애요. 똑착. 이렇게 좋았고, 여기다 다시 관측기를 이렇게 딱 달아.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끈끈이 블록 하나 설치하고요.
여기다가. <laughs>
끈끈이 피스톤 요거를 탁 설치하면은 와우! 어때요?
네?
<laughs> 어떠냐고요? <laughs>
뭔데요, 이게?
자, 이제 여기다가 이진님이 탈 그걸 만들어줄게요. 자, 이진님이 올라가서 이 나무 위에.
먼저 타세요.
<laughs> 아, 아니야. 나도 빨리 같이 탈게.
그 안정성이 검증되지 않아서 두려운데?
아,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이게 어딜 봐서 안전해요, 지금.
안전벨트 꽉 매요. 알겠죠?
안전벨트가 없어요, 선생님.
<laughs>
이거 안전벨트가 없어요.
자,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와, <laughs> 이진님.
야호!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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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진님 잘 가요.
어, 우와, 우와, 우와.
안녕.
와, 안녕.
아, 이렇게 우리 영원히 헤어지는 거예요?
네, 저 이제 다른 여자 만나러.
아, 세상 끝까지 쫓아갈 거예요.
<laughs> 이진님 거기 어떤 길인 줄 알아요?
저승길?
황천길이에요. 잘 가요. <laughs> 와, 이진님 멋있다.
<laughs>
이거 어때요? 이거 비행기 되게 신기하지, 그치?
어. 저 떨어져요, 저 떨어져요.
<laughs> 이진님 떨어지면 안 돼요, 이진님!
어, 어. 안전벨
<laughs> 비행기 혼자 간다. <laughs>
제가 안전벨트 만들어 달라고 했죠.
비행기 타고 가요.
아, 너무 올드해.
<laughs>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
아, 올드해, 진짜.
어때요, 이진님? 와우, 이거 좋지, 그치?
근데 이거 진짜 짱짱하다.
아니, 약간 조금 시끄럽긴 한데.
근데 BGM이 별로예요, 지금. 아, 좀, 오,
마을 발견. 오, 이거 좀 손 좀 흔들어 줄까, 이거? 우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우후! 폭탄 받아라! 이런 식으로 보여요? 사람들이 우리 신경도 안 써요.
아, 지금 셀럽을 처음 봐서 그래요.
<laughs> 이진님 너무 경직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무서워요?
조금?
잠깐만, 저 뭐야? 저 뒤에 뭐야 저거?
어, 저거 뭐예요?
잠깐만. 어?
어, 뭐예요, 뭐예요?
뒤에 뭐, 뒤에 돌집 같, 어?
오, 돌무덤. 뭐야?
저거는 잠깐만 누가 만든 거 같은데 일부러?
제가 한번 다녀와 볼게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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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여기서 뛰어내리려고요 이거?
제가 먼저 가볼게요. 네.
<laughs> 잠시만. 나도!
같이 없다, 같이 없다.
이진이. <laughs> 이진이, 아니 무슨 타잔이에요?
찾았어요?
아니 무슨 보물 발견한 사람처럼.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신발은 왜 벗고 다녀요?
아, 신발이 다 닳았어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 내가 볼 때 지금 저거 정글 사원 같거든 저거?
정글 사원? 거긴 뭐 있어요? 또 좋은 게 있겠.
나도 안 가봐서 몰라요. 일단 한번 가볼까요? 근데 우리 비행 그냥 가는데 우리 떼고.
어떻게 <laughs> 비행기가 되게 정없다.
<laughs> 잘 가. 아니 이진님 벌써 갔어요?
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laughs> 잠시만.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빠르지 오늘따라? 같이 가요 이진님.
거예요.
이거 보물 먼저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뭐야? 이진님 여기 코딱지 붙여놨어요?
어, 뭐야?
<laughs> 먹어봐 이거.
이거 뭐예요?
그치? 뭐 나왔어요?
아,
코코아 콩. 헉, 이게 코코아 콩인가?
콩.
코코아가 나무에서 자라?
코가 나무에서 자라나 봐.
와 신기하다 그치? 마치 이진님 코딱지 같아요.
오, 네.
<laughs> 더 크다고요?
제 코딱지는 더 커요.
<laughs> 이진님 근데 거기 아니에요 길.
네. 이왕 코딱지인 거 여기 아니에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잠깐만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수박인가?
수박이 뭐 이렇게 생겼어. 이게 뭔데? 수박이다.
어, 수박 맞아?
정글에 수박이 원래 있어?
왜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원.
오, 있어. 아, 잠깐, 잠깐, 내가 먼저 들어갈, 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
아, 어떻게 들어가?
내가 먼저, 입구 어디야, 입구 어디야?
아, 키가 너무 작아.
잠깐만.
들어갈 데가 없어.
이거 누가 봐도 그치? 이게 지금 비상하지 건물이.
입구가 없어, 입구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저기. 오! <laughs> 잠시만, 잠깐만, 너무 어두워.
비켜, 비켜!
그냥 막 간다고요, 이진님? <laughs>
야!
이진님! 죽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사람이 이상해졌어.
아니, 슈아님.
밑에 길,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오.
잠깐만. 아, 뜨거!
뭐야?
뭐야? 몬스터 있다, 여기. 톡, 착, 책, 톡, 톡, 착.
저요?
오케이, 잡았고. 몬스터 있어, 여기. 조심해요.
어, 진짜요?
너무 어두운데, 이 사람. <laughs> 왜?
이거 뭐야?
뭔데?
이거 뭐 스위치 있어서 다 내렸어.
우와! 오! 근데 지금 약간 비 오는, 천둥 소리 너무 무서운데, 이거?
뭐야? 이거 약간 퀴즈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스위치를 맞춰서.
그치? 오! 아, 왜?
헐, 헐. 화살 날라오는데?
어디? 잠시만, 이거 좀 밝히면서 가. 저 앞에 뭐야?
아, 저기서 화살 날라.
이진님이 먼저 가보세요, 빨리.
아니에요.
네?
시연이, 아, 여기 안전해요. 먼저 가보세요, 빨리.
안전하다고요?
네네, 안전해요.
이진님 얼굴이 안 안전해요.
아, 제가 방금 잡았잖아요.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가기, 가위바위, 가위.
오!
아하, 안 냈으니까 빨리 먼저 가세요. 오, 아, 오, 아, 피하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이 사람이 피해버리네, 이거.
보셨어요? 저의 민첩함?
먼저 가요, 빨리.
이거 누르면 되나봐.
왜, 뭔데, 저기 뭔데?
이거 몰라.
버튼 같은 거 있다. 뭐야, 내가 부셨어. 이거 부시면 안 날아오는 거 아니야?
뭐야?
아, 역시 똑똑하네, 그치?
오, 이거 시연이처럼 생겼네.
예? 상자 뭐야? 상자 뭐야?
아, 상자예요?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왜?
네.
<laughs> 거기 왜 숨어요?
아, 살려줘요.
<laughs> 상자에 뭐 있었는데?
아, 또 왜 가둬요?
아, 뭐야. 아, 여기도 있네. 그치?
이거 뭐 파괴해야 안 날라오지?
저거 못 파괴해야 되지?
헐, 시연님.
왜요?
이거 핏자국 아니에요?
아, 이거 redstone 가루인데요? <laughs> 와, 이걸 누가 만들어놨어, 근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없애야겠다.
뭐.
이거 없앴어. 이쪽에
어, 똑똑하네. 근데 머리에 <laughs> 정중앙에 뭐 바뀌셨는데, 화살?
뭐야, 여기 신기하다. 네? <laughs> 제 머리에 뭐 있어요?
아니, 여기서 뭐 먹었어요, 이진님? 금이요?
네.
잠깐만. 아, 근데 이게 끝일 리가 없는데? 이거 뭔가 되게 잘 만들어놨는데, 지금 이거? 잠깐만. 이게 이 레버가 뭐 하는 것 같은데?
뭐지? 뭐야?
이거 뭐 소리 들리네. 왜요?
맞아요.
왜요? 왜요? 왜요?
방금 그 레버 당기면은 얘가 지워졌다 내려갔다 해요.
왜요? 왜요? 아, 이거 내려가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대박스, 대박스.
오.
이거 어떻게?
근데 이게 끝인 것 같은데요?
뭐, 잠깐만요.
오. 아, 뭐야.
님 어디 떨어졌잖아, 잠깐만. 야, 야, <laughs> 나와!
아, 이거 뭐야.
뭔데? 아, 빨리 내가 뭐 나왔어요, 빨리 뭐야? 에이, 욕심쟁이. <laughs> 평생 거기서 살아라.
안 돼. 욕심쟁이의 말로. 근데 진짜 나온 게 없어.
<laughs>
아, 여기 왜 이렇게 쓰레기템밖에 없지?
Happy birthday to you.
어? 저 앞에 보여요?
어디요, 어디요?
누가 봐도 피라미드. <laughs> 이진님 진정해!
<laughs>
이진님 진정해!
피라미드다!
그러다 죽어! 가다가!
왜요, 왜요? 저기 뭐 있어요?
아, 이 피라미드는 달라요. 그거 일단 제 말을 좀 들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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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빨리 솔직하게 말해요.
아, 피라미드는 좀 달라. 이거 그냥 무조건 들어가면 안 돼. 제가 알려줄게요 이거.
네?
난 피라미드 한번 가봤어. 일단 이 피라미드에는 몬스터, 무시무시한 몬스터가 살고 있기 때문에 앞에서 의식을 치르고 가야 돼 여기는.
뭐 어떻길래?
일단은 상자를 열어서 상자를 설치한 다음에 이 상자에다가 갑옷 빼고 다 여기다 넣으세요. 지금 피라미드는 신성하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때가 묻은 약간 그런 아이템들 들고 가면 바로 폭파되거든 여기가.
진짜로?
아 진짜지? 아 내가 가봤다니까 이거.
아, 슈아님 사기를 너무 많이 쳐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아, 믿을 수가 없어.
아 딱 합격. 피라미드 들어갈 수 있는 복장 합격. 오 come on, 일로 오세요 이제.
맞아요, 이거?
아우 맞아요.
근데 왜 시언님은 안 넣어요?
이거 앞장서는 사람, 이거 보물 먹을 사람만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이거. 저기 앞에 입구 있죠?
아.
일로 와보세요. 아 들어가면 절대 안 돼. 앞에 딱 일직선으로 서세요. 일직선으로. 그 다음에 제가 하는 말 그대로 외치세요. 하쿠나 마타타.
쿠나 마타타!
아낙수나문.
낙수나문!
<laughs> 자, 잘했어.
뭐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집트의 신님이시여
이집트의 신님이시여.
저를 지켜주소서.
저를 지켜주소서.
오케이, 들어가면 돼요. 오,
아라비안 나이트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몬스터 나오면 바로 빠져야 돼요.
신비한 이야기.
보라색 타일이 있네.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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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이거 파면은 봐봐. 오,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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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우와, 뭐야?
이게 원래 이집트에 밑에 보물 같은 게 숨겨져 있잖아, 그치?
네.
그거 그대로 따라한 거예요, 이게.
우와, 대박이다.
오, 이제 마음껏 들어가서 그냥 먹으시면 돼요, 아이템. 자, 뛰면서 My precious 하면 뛰세요.
아.
골룸처럼 My precious 골룸.
My precious. 아!
<laughs> 그거 열면 안 돼. <laughs>
시언님.
예.
지금 이거 저 진짜 말이 안 나오네?
<laughs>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욕심 부리지 마세요.
저 지금
마크가 그렇게 만만한 게임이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마크 접을래요.
안 돼, 안 돼, 안 돼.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